정부가 서부권 광역급행철도, 이른바 GTX-D 노선을 김포 장기동에서 부천 종합운동장까지 연결하겠다는 계획을 내놨는데요.
그간 인천공항행 노선을 주장해온 인천 서부지역 주민들은 노선 반영을 촉구하며 반발하고 있습니다. 특히 영종과 청라지역 주민들은 단체 행동에 나섰는데요. 이 시간에는 인천 청라지역 주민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. 노형돈 청라국제도시총연합회 공동비상대책위원장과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. 위원장님, 반갑습니다. 아, 이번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공청회에서 나온 GTX-D 노선안 보고 주민들이 지금 불만을 쏟아내고 있는 상황인데요. 주민들의 구체적인 요구사항 어떤 것들입니까?
두 가지 관점에서 우리 혹시 토론자분께서 추가로 의견.
네, 이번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공청회 안에 강남과 직결되는 인천공항행 지티엑스-D가 반영되지 않은 것은 명백한 인천 패싱입니다.
제안 사업의 노선도 전체를 보여드리면 어, 왼쪽이 전국적으로.
저희 주민들은 유월에 있을 최종 발표에 인천공항행 지티엑스-D를 반드시 반영할 것을 요구하고 있고, 이 본계획 반영이 어렵다면 추가 검토 노선으로라도 반영해서 사업의 가능성을 열어놓아야 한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.
예, 인천공항행 노선의 경우 인-, 이번 공청회에서 기존에 있던 공항철도들을 고속화하겠다라는 내용이 담겼잖아요. 어, 그럼에도, 어, 주민들께서는 인천공항행 GTX-D 노선을 요구하는 이유가 있습니까?
공항철도는 일단은 대부분의 노선이 지상 또는 해상으로 다니거든요. 특히 이 영종도부터 시작해서 이 육지로 건너갈 때에는 다리를 이용해서 해상으로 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날씨가 안 좋거나 폭우 또 그 태풍 이런 것들이 온다면은 이 감속 운행이나 운행, 운행을 중단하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이 고속, 고속화만으로는 이 단점을 극복하기 어렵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인천공항 경제권에 있는 시민들이 GTX-D 반영을 요구하는 것은 이 단순한 지역 이기주의가 아닙니다. 이 국가는 이윤만을 추구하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이 철도망 확충을 재정 측면으로만 접근하면 안 되고요. 보편적 복지 개념으로 봐야 되는데요. 인천공항행 지티엑스-D는 이 현재 지상 또는 해상으로 다니는 이 공항철도의 치명적인 단점을 극복할 수 있고 서울로 집중되고 있는 주택 수요까지도 분산시킬 수 있는 탁월한 방안입니다. 이 또 인천공항과 경제자유구역을 서울 남부권과 연결시키게 되면서 영종, 청라 같은 경제자유구역의 외국인 투자 유치까지 활성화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
네, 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이 확정되기까지 한 두 달여 시간이 남아 있는데 앞으로 인천공항의 노선 반영을 위해서 어떤 활동들 계획하고 있습니까?
네, 일단은 정부와 정치권의 인천 패싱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기획하고 있고요. 또 영종, 청라, 루원시티, 계양 지역 일대에 현수막을 대거 걸고 주민들의 강한 메시지를 표출할 계획입니다. 또 저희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역량과 온 오프라인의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이 관계기관과 정치권의 인천공항행 GTX-D 노선의 필요성과 당위성을 강력하게 전달하고자 계획하고 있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지금까지 노형돈 청라국제도시총연합회 공동비상대책위원장이었습니다.